흑결대 이제 렉 안 걸린다.
2부 시작! 오케이.
샤크님, 앞으로 쭉 와보셈.
에? 어디로?
오란 데로 와보세요. 앞으로 쭉 오다가, 왼쪽.
네. 이거?
발판 있는 대로.
이거 뭐임?
보셈.
TNT
아. 샤크님
근데 다이아 캐신 분 있나요?
곱창.
신성가리만 먹으면 안 돼요, 낙님들.
다이아?
조심하세요.
한 사람씩 얘기해봐.
다이아 캐신 분 있나요? 다이아?
안 돼요, 샤크님. 저한테 오세요.
샤크님이 다이아 캤어요.
그래요?
샤크 약간 거기로 오세요, 거기로.
왜요? 아, 저 죽이지 마셈.
아, 죽이는 거 아님. 여기 마지막 보스존.
어디요?
아, 보스는 좀.
조심하셈. 아니, 그냥 TP 시켜드릴까?
설마
에, 에.
아니, 빨리.
위더를 소환해놨다는 그런 개소리는 아니죠?
아니, 이상한 건 아니야.
욕하지 맙시다.
샤크님 어디임? 뒤, 뒤, 뒤. 자.
샤크님, 수선화 낚았어요.
아?
하루형, 하루형.
뭐야?
응?
유리 있어, 유리?
오!
아, 수선화리.
아니, 요리 나도 만들어야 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작은데요? 이거 좀 넓혀주셈. 오! 오!
오케이?
<laughs> 오늘 아니죠?
오케이요?
오늘 회차 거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은 아니죠. 미리 만들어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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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혹시 몰라서.
근데
우리 인챈트
오케이?
지금 녹화 중일 텐데 그걸 알려준다고요?
테이블 만들 것 같거든? 오늘 Wither 잡아야 돼서.
네?
뭐야?
샤크야, 샤크야.
어?
녹화 중일 텐데 지금 자꾸.
다이아 몇 개 캤어?
다이아 5개.
아, 이거는 편집각으로.
샤크야, 그러면은 그 곡괭이 하나만 만들자.
응.
어,
곡괭이 한두 개 만든 다음에,
그 내가 광질 들어갈게.
아니? 왜 네가 해?
알았어, 내가 안 할게.
하울아, 양동이 없지, 너도.
나 있어.
여기 나 철 좀 줘, 철 좀.
나 양동이 하나만 줄래?
왜?
잠만 쓸 데가 있어서.
양동이
그냥
지옥도 그
나한테 줘.
그런 거 있어.
뭐냐.
나 물고기 잡을래.
지옥 갈 수 있나요? 지옥?
하울아, 양동이 좀 줄래?
지금 잘했어.
잠만 줘봐.
하라, 하라.
준수야,
형 줘, 형 줘.
아, 잠시만 이것만 하고.
준수야.
그 사람님
두 개 있어?
내가 이제
지옥 지금 갈 수 있어요? 지옥?
일단
나도 물고기 잡을 생각으로 그런 건데.
사람님? 아, 사람님.
가자, 물고기.
네.
아이, 지옥 갈 수 있어요, 지금?
지우기요.
없던 철.
네.
좋아.
볼게요. 잠시만요.
네.
지옥을 열어놨나?
잠만.
기억이 안 난다. 지금 한번 해볼게요.
지옥 갈 수 있으면 저 바로 지옥 갈 생각이긴 하거든요.
아니, 내가 캐와야지, 그걸.
형?
아니, 아니야. 여기서는 그런 거 필요가 없어.
음이 먹을 것 좀 있어?
왜?
자갈만 구하면 돼, 나 여기 근처에서.
먹을 거?
어?
지옥 가십니다.
빵 좀 있는데.
가져요?
샤크님,
응?
이거 받으세요.
뭐?
낚기 흰돈 흰동가리에요.
어, 오케이.
지옥 가지면은, 나,
야,
형, 유리 있어, 유리?
저, 뭐냐. 저
요리 좀 캐자.
없어.
자갈만 구해서 지옥 가볼게요.
어, 유리 좀 줘. 나 유리 좀 많이
어,
네.
필요해.
그 지옥문 파괴시켜줄 수 있어요. 거기
샤크님, 물고기
형, 샤크 형, 샤크 형,
네, 파괴시켜놨어요.
잡아올게요.
어?
샤크 형.
어?
물고기도 교배 가능해?
아,
아니?
몰라?
까비.
그럼 야, 물고기가 교배가 가능 안 하면 이 새끼들은 어떻게 살아나가냐?
안 돼, 안 돼. 뭐야, 나 바로 부시 떨어졌어. 자갈 테이크해서.
오, 가자. 와.
물고기는 교배가 아닌데.
난 자동 스폰 아니야?
샤크, 난 지옥 간다.
님들,
어, 오케이.
샤크님,
응?
이거 custom NPC 깐 다음에
물고기 잡았어요.
응?
막 뭐 변하는 것처럼 만드실?
그 1.14.4 버전의 custom NPC가 아마 없을 거예요.
아, 까비.
맞아, 없어.
1.7.10 버전으로 내려가야
샤크님,
응?
돼요.
어우,
어딨어요?
충격 팍 땡겨요.
지금 나 이거 캐고 있어.
오반데.
모래.
연어가 담긴 양동이 갖고 왔는데.
어, 그거 그냥 남겨놔. 좀 이따 우리 그거 먹을 거거든.
잔인해.
어렉.
저 생연어 많은데?
잔인하다고 누가 말했어? 빨리 말해.
하루님이요.
하루는 봐주지.
그래도 렉 개많이 줄었다.
뭐냐. 사랑님, 제 쪽으로 한번 TP 해보실래요?
닉네임.
EASV요.
아, 잠깐만요.
오케이, 됐다.
네,
근데 뭘?
와, 진짜 그냥 완전 마을 같은데?
잠깐만요.
저 시골 마을?
<clears throat>
저거 저 연기 때문에.
아, 이거 보여요? 제가 하고 있는지?
저거 제가 해놨죠. 이 모닥불. 롯데야.
응?
샤크 형, 제발 뛰지 말아줘.
좋아.
아, 미안.
예?
제발.
뭐야?
연어가 담긴 양동이야.
쩐다.
아이고.
샤크님, 여기요.
이러고 지옥 갈 생각입니다.
네, 어, 저?
하나 더 있는데 드릴까요?
아니, 지금 수족관 만들려고.
맞아.
하나 더 드릴까요?
지금 배고파서 못
응.
님
하여튼 조금 큰
여기요?
어차피 이렇게 할 거 그냥 빨리
수족관을 만들.
아, 노노노노.
샤크님, 이거 양동이만 많으면 제가 열대어까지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야생이니까.
많이 잡아와.
자, 감자 하나 먹어야지.
배고픈 사람 누구임?
양동이 전부 다 주세요. 다 만들게요.
잠깐만. 우선 이거 해놓고.
잠시만요.
뭐야, 형, 나무가 사라졌어.
샤크 형, 샤크 형.
오늘은, 오늘
어?
이거 먹어?
위더 잡는 건가요?
예.
Wither?
음.
Wither는 좀 오바임, Wither는 좀 오바임.
하루살이
샤크님, 이거 못 먹겠죠?
뭐?
집 안 날아가게 조심하세요.
이거 못 먹겠죠?
하루.
아니, 이거 왜 잡아왔어?
아니, 이거 낚싯대 하면서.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생선 대가리를? 너 레벨 몇이냐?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저요?
응.
이거 낚싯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지금 5렙인데요?
5렙이냐?
낚싯대 이거 미끼 투입? 근데 좋은 점은.
응.
자,
금방 잡혀요.
이거, 그거 유리 나 줘봐. 노트야.
어, 나 저거 만들어야 되는데.
야, 닭, 달걀 벌써 뭐 32개야.
응?
아, 32개란다.
샤크.
응?
35개다.
아, 이것만 하고 해줄게. 이건 좀 이거 별로 안 들어.
저는 먼저 지옥 가겠습니다.
오케이.
바이.
빠빠이.
오, 지옥이다.
어, 그럼 나 빨리 그거 만들게. 다이아몬드.
<laughs>
곡괭이.
샤크님 낚시 레벨 많이 올라요.
어?
근데 지옥을 오긴 했는데,
근데 하울아.
야, 지도 제작돼 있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서.
배틀은 뭐냐?
말, 아, 배틀이요?
지옥성 주변에 있는 한번
저 이거 그냥 처음 해봐서 문제는 대충 알겠어요.
춘향기는 뭐예요? 춘향기.
아, 그거요? 그럼 난 패스.
일단 여기서,
춘향기 몰라?
네.
뭐라고, 샤크?
춘향기 한번 해보자. 춘향기가 뭔지 알아?
제가 모자 꼴
춘향기.
그거, 훈연기 음식 빨리 굽는 거.
선생님,
네?
아, 리얼?
저 님 특별한 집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아닌데요? 춘향이 음식 못 굽던데?
네?
음식만 빨리 구워?
네? 잠시만요.
음식만 빨리 구워?
뭐야?
아, 샤크님, 광물 빨리 굽는 건 알아요.
음식만 빨리 구워져. 아니, 뭐예요?
광물 빨리 굽는 건.
아, 여기로 TP 시키지 말라고요.
뭔데? 뭔데?
광질하러 왔는데.
용광로라고 있어요.
아,
용광로.
용광로?
광질하러 갔다, 여기, 여기.
있냐?
아니,
잠만요. 조각법 보고 올게요, 샤크님.
응, 응.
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님들? 신기한 거
또 왜 여기로 리스폰 되는 거야?
자,
어디로 되는데요?
아, 나 서진이 소리 들었어.
여기, 흑요석 이거 실험한다고 여기 설치 안 하시고, 안 부수고 가셨어요,
샤크님.
어?
여기.
샤크님?
어?
이거 뭐냐,
아니요, 저 여기도 안 했는데?
어.
철하고 돌만 있으면 되는데요?
어? 그건 뭐지?
뭐라고?
전 집 주변에다 했는데?
철하고 돌만 있으면 뭐예요?
철하고 돌?
모르겠네요, 이건. 이건 왜 생긴 거지?
철하고 돌?
왜 생긴 거지, 넌?
어쨌든 석탄 했으니까 뭐 상관없긴 함.
네.
철 좀 있는 사람 손.
돈.
철 9개 있네.
나
이걸로 만들어봐.
철 9개요? 네.
어,
철이 있는데 지금
주세요.
예.
딱 지옥 올 수 있으면 철 줄 수는 있어. <laughs>
저 여기 상자, 상자.
아니, 철 5개만 있으면 돼요. 철 5개.
야, 얘한테 줘. 노트야, 노트야.
철 100개 있는데요?
응?
얘한테 철 줘. 내가 5개, 내가 9개 먹었잖아.
철이 나 한 개밖에 없는데?
자, 매끄러운 돌이 3개.
아니야, 먹었구나.
응? 미안. 실수로 먹었었네. 누가 이 말.
배고픔이 너무 빨리 단다. 힘들어.
뭐가 빨리 난다고?
난이도 어려움입니다.
배고픔, 배고픔.
그래야지 재밌지.
그러니까 난이도 어려움. 그 뭐냐, 그 사람님, 저 왜 야간
바울아,
네.
영어 좀.
투시 버프가 걸려 있는 거죠?
아, 실수로. 죄송합니다.
철제 절단기, 본드럭.
뭐지? 아니, 딱 여기 딱 올라왔는데 왜 화면 왜 이렇게 빨갛게 하고 있었는데?
어, 미친.
<laughs>
아, 맞다. 나 지옥 가가지고 그거 가능해.
어,
우리 포션 만들 수 있다, 포션.
땅.
어, 오케이.
말하면.
샤크님.
어?
샤크님, 이거 봐봐. 이게 필요해요. 봐봐요.
그 사람님, 저
나쁜
철제 절단기, 석재 절단기.
잠깐만 OP 줄 수 있어요? 제가 뺄게요, 12시.
이걸로 뭐 어떻게.
이거요?
아, OP 주면 재미없는 거.
돌 뽀개는 거예요. 돌 뽀개는 용.
그리고,
아니, OP는 왜 받는데? 아.
이거 매끄러운 돌이 필요해요. 매끄러운 돌이 지금.
아, 짜증내기 금지라 했죠?
아니, 근데 OP를 왜?
자,
나이트 비전.
마지막 할 말은?
진짜 매끄러운 돌을 어떻게 만드는 거야?
DEOPEASV. 스스로 나한테 DOP를 한다.
자, 불만 가지면 안 됩니다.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런 고통 계단 매끄러운 돌.
감자 27개 구웠다.
다음은 한 10분 밴 때리겠습니다. 불만 가지면.
진짜 왜 저래?
어?
아, 맞다. 나 여기서 발광석도 구해갈 수 있거든. 이거 다 캐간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훈연기 사용법.
안 돼요.
아, 진짜.
어디, 어디선가,
아, 훈연기가 음식 빨리 굽는 거, 용광로 광물 빨리 굽는 거네.
그러니까 말하지 않았어, 제가.
어디선가 아주, 아주 화난 기똥찬 소리가 들었거든, 내가.
네.
방금.
샤크님, 일단 훈연기를 먼저 만들게요.
어, 어. 그거 나중에 좀 이따 대장권 만들래?
대중번호 또 뭐야?
아니!
근데 내가 일단 지옥에 와.
이건 왜 만드는 거임?
샤크, 내가 일단 지옥에는 왔잖아? 근데 이걸 어떻게 찾아야 되냐?
무민, 끈을 어떻게 만들어?
지옥 유적을 찾는 게 진짜 아닌데?
네?
생각해보니까.
샤크, 어?
무민, 끈 어떻게 만들어, 끈?
어우, 씨.
끈? 못 만들어, 지금 재료를.
나 동물 좀 가져오고, 동물 좀
끈을
어?
가져오고 싶은데?
지옥성 있다.
만드시려면 슬라임 돌이 필요할 거예요.
선생님,
네.
열심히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있음.
야, 로또야, 매끄러운 돌을 만드는 법 아니?
이거. 지옥성.
이거 어떻게 할까?
뭐요? 가스 소리 들렸는데?
지금 매끄러운 돌만 만드는 법 알면 일단 만들 수 있거든, 전부.
좀 불안한데? 아닌가?
우리 오늘 보스 그거 보상이 뭐예요? 혹시 삼지창인 거예요?
아, 원하는 거 3개 주겠습니다.
삼시창은 에바야.
삼지창.
아, 그건 좀 아님, 그건 아님, 그건 아님.
삼지창 어떤 삼지창 돌아오는 인챈트 그거 있고.
아니, 미리 정해두셈. 그, 스스로 정해두셈. 밸런스 생각하고.
저거요?
네.
그래.
지옥유적, 지옥유적, 지옥유적. 찾았다.
잠깐만.
되돌아오는 삼지창 좋은 것 같은데.
나도 써보고 싶었어.
야, 미친. 나 블레이즈
아, 샤크님,
아니, 근데 애초에.
그거 소환하는 데를 바로 찾았어.
되돌아오는 삼지창이 충성심 있는 삼지창이에요, 그게.
응, 맞아, 맞아. 그거 있으면 괜찮을 것
와, 샤크 끔찍한 요새 찾았어, 나.
같아. 어, 나이스.
오, 지옥 유저.
와, 근데 여기 바로 블레이즈 NPC가 있어.
아, 정말.
아,
예, 아, 예.
저것 보자. 매끄러운 돌 있을지도 몰라.
무민이 가져온 거 여기다 키워야지.
매끄러운 돌 있을지도 몰라.
Netherrack 있다.
아니,
오!
매끄러운 돌.
아니, 이거 지옥, 그거 우리가 만든 거야? 아니면 그냥 관리자가 해줘서 한 거야?
응? 나는 내가 만들었지.
어, 어떻게 했어?
양동이로. 곡괭이 없이 양동이로
아, 양동이 봐, 했대잖아.
어.
그거 어떻게 캐는데?
양동이로 흑요석 만들어서.
그러니까 양동이랑 용암 양동이가 있으면은 그걸 두 개로 하면은 흑요석 만들 수 있어.
이걸 내가 그래 왜 도와줘? 아, 그래, 애초에 내가 왜 도와줘?
잠깐만, 제발 매끄러운 돌 어딨지?
불만 진짜 많네.
와,
아, 또 불만 누구야? 아.
아, 뱀 때려
내가
와, 나 죽을 뻔했어.
그냥.
잠시만, 두 칸만 남았어.
잠깐 이거 달걀로 뭐 할 거야?
달걀로? 그걸로 우리 케이크 만들래? 아니면 뭐,
여기다가 동물 넣어야겠다, 이따가.
다른 돌.
그래?
누구냐?
뭐를?
아, 누구냐고.
잠깐만, 무민형 씨앗 좀 있어?
아니, 누가 내 상자에, 누가,
로띠야, 조용히 해봐. 나 매끄러운 돌 지금 찾고 있거든?
사람님, 저 너무
아, 말이 안 나오네.
도대체 매끄러운 돌이 뭔지만 찾고 있어.
무서워요.
아이씨, 같이 있어드릴게요.
안돼, 안돼.
어!
야,
형,
와, Nether wart 찾았다, Nether wart.
야, 샤크야.
뭐,
나 저거 달걀 좀 좀만 쓸게.
님 소울 샌드 좀 켜놔셈.
다이아! 다이아 찾았어. 여기
어?
말을 못하겠네.
창고 있음. 다이아 말가, 뭐, 황금 말가, 와.
어.
누가 내 상자에다가 철로 엿을 만들어놨다니까?
야, 캐겠다.
미안.
이거 뭐야?
아, 이게 매끄러운 돌이라고, 자꾸?
나와라. 누구냐?
샤크 왜?
개웃기네.
누구야?
아니, 어떤 놈이 DPK 이제 상자에다가 횃불로 엿을 만들어 놨대.
어.
일단 나는 아니, 나는 아닐 수가.
철로 엿을 만들어놨는데, 야, 무슨 거 알려줄까?
아니, 이거 운영기.
어쨌든, 내가 여기 블레이즈 잡아서 그것만
이거 철 아니었어. 이거 엿 아니야.
어떻게 돼 있는데?
얻으면 돼.
진짜네.
운영자님,
블레이즈 막대.
야.
오케이.
저 이거 따질 게 있는데 매끄러운 돌이 도대체 뭐예요?
잠깐만요. 닉네임이 노뜨죠?
물민인데요?
예?
내가
모민이요?
무민인데요?
노트인데?
무민?
둘이 목소리가 비슷했어요. 미안해요.
어?
어?
아,
아니,
네.
다른데?
이거 혹시 실 있는 사람 빨리 줘.
어.
매끄러운 돌이요?
네, 매끄러운 돌이 뭔가요?
쇠뇌 아니게 샤크?
뒤 보셈, 뒤.
아니, 렉 오지게 걸리는데
누구요?
이요?
뭐야, 이거 갑자기 왜 렉 걸리는 거야?
어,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걸려? 이거임.
이걸 어떻게 만드나요?
이거 지옥 가서 렉 걸리나?
잠깐만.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아, 나 포션 재료만 빨리 구해서 갈게. 포션 만들 수 있게.
아니면은 맵이 확장돼서 그런가?
그런 걸.
아니, 지옥 때문에 그런 거야, 지옥 때문에. 원래 지옥 때문에 렉 자주 걸리잖아, 원래 마크 세상으로는.
이상하지.
가,
상자에 템을 넣어놓고다.
오케이, 블레이즈 막대 얻었어. 인챈트 포션 아니, 포션 만들 수 있어. 아.
이렇게.
어, 어.
샤크 형, 이렇게.
어? 뭐, 뭐.
어, 우선 내가 다이아 곡괭이로 흑요석을 빨리 캘게.
이게 매끄러운 돌이었는데 이걸 만드는 법이 있나?
오!
사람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잘했지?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오, 잘 만들었네.
아이씨.
물고기 한 마리 있어.
그거 구운 돌 3개, 아, 9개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물고기 더 키우고 싶어. 5,
9개요?
매끄러운데?
응. 아니,
그거,
자, 1, 2, 3, 4.
그럴 것 같아.
이거,
선택 1, 2, 3, 4.
4.
이거임.
줘요.
잠만.
한번 구워볼게.
지금 찾고 있어요, 샤크님.
4.
아니, 구운 돌 9개 있어요.
그래?
잠만요.
와, 샤크, 나 최대한 한번 이거 블레이즈 막대 많이
어?
여기 동물도 해줘요. 여기
구해가지고 포션 많이
이런 돌보단
동물.
만들어주자, 우리. 그게
안 사람,
오케이, 오케이.
나아.
우리 좀 이따 그 위더 잡을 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샤크야, 샤크야.
어?
Wither 잡는 게 아니라 바다 유적 갈 때
일로 와봐,
그
필요해.
오케이.
여기 동물도 있음.
네더와트도 가져와야 된다고 좀 전해줘.
너 어디 갔었어?
뭐라고?
네더와트도 가져와야 된다고 좀 전해줘.
네더하트도 가져와야 된대.
네더하트 이미 있어.
이미 있대.
발광석.
발광석 조금 더 필요할 거예요.
샤크님,
어?
매끄러운 돌 만드는 법 찾았어요.
구운돌 맞지?
뭔데?
아니, 구운 돌을 한 번 더 구우래요.
어?
미친?
와,
왜래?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하는데?
그리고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 용광로? 저거 근데 야, 갈기는 왜 석재 절단기를 왜 만든 거야?
용광로 끝! 이거요? 블럭을 이거 그냥 하나로 쪼갤 수 있어요? 그냥.
그래?
우민 일로 와봐.
어?
샤크님, 이게 봐봐요. 이게 이거 일반 하루보다 2배예요, 2배.
진짜?
속도 2배예요.
바람님,
한번 보자.
또
오!
바람님.
네네.
저 Wither 해골을 또 찾아야 되거든요?
오, 빨라.
샤크님 더 만들 거면 저한테 주세요.
잠시만요.
제가 만들어
찾을 수 있겠죠?
네?
드리겠습니다.
자, Wither 해골을 찾아야 되는데 찾을 수 있겠죠?
야, 대장간 만들자, 대장간.
형, 형, 형.
잠깐만, 주변 탐색 해볼게요.
샤크님, 철 좀 빼갈게요. 더 필요하니까.
아,
야, 대장간 만들자, 대장간.
아!
그럼 내 집이 완성됐어.
샤크님, 그래서 이거 몇 개 만들까요?
오, 개 이쁜데?
밑에, 어, 아,
그거 한 10개는 만들어야지.
오케이.
매끄러운 돌을 또 못 구워?
응, 만들 수 있어.
야, 샤크야.
재료 많아.
어?
혹시 그 너가 뭐지 그 곡괭이 만들면 나 꼭 광결하러 가도 돼?
아니,
알았어. 나 혹시 실 줄 수 있니?
자,
어, 뭐야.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나 방금 얻었어.
실이요?
해줘.
샤크님 실 드릴까요?
몇 개, 몇 개.
어, 어, 예, 받았어.
와, Nether wart 30개다.
오케이, 나이스.
나도 지옥 가고 싶어.
네, 샤크님, 이거 받으세요.
아, 한 명이 충.
이거 받으세요.
용광로로는 잘 못 구운다.
뭐,
네, 여기 그거가 없는데요.
샤크님한테 드리는 거 음식 빨리 굽는 기계예요. 음식 빨리 굽는 거.
몸이나, 몸이나, 몸이나. 몸이나 음식 빨리 끓는 기계 좀 줘봐.
어? 그거 하울이 주시면 되겠네, 샤크님.
그, 잠생님.
네가 전달해주고 어디를 그냥 시켜, 씨.
네.
여기 그 네더 그거 없네요.
샤크님한테 이미 드렸어요.
그래?
아, Wither skeleton 없어요?
훈연기 드렸어요.
네.
아,
이거 말하신 거 아님? 머리 말한 거 아님?
네. 네, 검은색 스켈레톤, 검은색 스켈레톤.
저기요?
이거 어디 있어?
지금 철 갖고 있는 사람 있어요? 철 필요한데?
무민 일로 와봐.
검은색 스켈레톤을 좀 잡아야지 Wither를 소환할 수 있어가지고. 어, 여기 또
저거잖아, 뒤.
무민 일로 와봐.
있다.
여기 나 물고기 엄청 많다.
왜?
이거 말한 거야, 이 머리?
네, 네, 그거 세 개가 있어야지 Wither
야, 철 한 개만 줘봐.
철 한 개도 없어요.
철 내가 한 개 줄게.
자체를 소환하는 거라.
내가 한 개.
이거, 이렇게요?
보고, 이거 어디서 나왔어?
비밀.
우리 좀 조용히.
네, 그 Wither를 소환하려면 그게 필요해요, 머리가.
운영자님. 운영자님?
예.
이렇게 물고기 줄 필요는 없잖아요.
예? 아니, 이거 주지 마요.
이건데요.
없어요, 당장. 준 거 없어요.
에. 잠깐만요, 노띠님이죠?
아, 그리고 저기 달걀 그것도 없애주셈.
여기요? 아니, 사장님 저런 함부로 주지 마요.
하루야, 하루야.
응?
봐봐요. 이거 낚을 수 없는 열대어랑 복어랑.
여기 네 침대야.
샤크님 그거 어디서 났어요?
사장님 저거 함부로 주지 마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 집 사라집니다.
맞아볼 사람.
예.
맞아볼 사람.
아, 노잼이야, 진짜.
샤크 쇠뇌 만들었어?
왜 때려?
어?
아, 말고, 너 말고.
쇠뇌.
어.
아.
아니, 세네 만들었어.
그거
쟤 안 먹을 테니까.
오.
어떻게 만들어요, 샤크님?
자, 한번 맞아볼 사람.
템 다시 와서 먹어.
쇠뇌? 아마 쇠뇌는 서버가 멈출 것 같아.
갈래?
어.
아, 샤크님 썰피오까지는 저 7칸 반 달았어요.
많이 아프냐? 오!
7칸 반 달았어요.
개쎄.
무민.
쇠뇌는 어떻게 만들더라?
그거.
무민.
오케이.
활 필요하지 않을 텐데.
만드는 버켓. 만드는 버켓.
무민, 나도 철 좀 해줘.
기억 안 나.
만드는 버켓.
쇠뇌는 나만 쓸 거임.
나도 철 하고 싶어.
샤크 쇠뇌가 셀까? 내 활이 셀까? 한번 해보실? 좀 이따.
니 활?
심본데요, 재활은?
힘 보여도 못 쓰면은 망하는데요?
형, 우리 소 갖고 오자,
내가 쓸게.
그 니가 써라.
소.
소가 투선이고 오자.
이거 나 이거 모르.
야, 벌써 달걀 두 세트하고 네 개야.
형, 힘포 어딨어?
야, 이거 더 늘릴까? 아니면 이걸로 뭐 만들래?
무민, 무민, 무민.
형, 형.
아, 때리지 말라고. 나 피 없어.
힘포 줘봐, 힘포.
샤크 형, 근데 우리 이거 달걀 이거
힘보알?
어.
너무 오바야. 한 번에 막 나가잖아.
어, 잠깐만, 너 가져갔는데?
그래?
샤크 형이 봐봐.
야, 힘포알 있는 분?
어, 어디?
난 이거
여기.
아,
수선이야, 이거는.
아래, 우리가 이거 다 한 거 아니잖아.
수선. 샤크님 가져가셨네, 이거.
야, 우리 다 한 거 아니야?
어, 이거 생년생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야, 닭, 이거 닭 누가 해줬어?
몰라.
운영자.
우리 생야생이야.
닭은 안 건드린 건데?
이거 싹 다 죽여주세요.
닭은 안 건드림.
아니, 아니. 닭은 안 건드리고 아래, 깔때기, 깔때기, 깔때기
깔때기만 건드림. 깔때기만 건드림.
아니야, 그냥 닭까지 그냥 싹 다 죽여주세요.
해야 돼.
이것도 렉 걸리는 것 같아. 야, 자, 이거 내가, 야, 그거 나만 쓴다 했지.
아, 리얼? 다 죽여?
닭 한 여섯, 여덟 마리만 남겨야 돼, 8마리.
여기요.
샷건, 나 활 힘포 있지, 형이.
그거,
형이 힘포 갖고 있지.
어, 이뻐 줄까?
그거 나 줘봐.
좀 이따 위더 할 때 이걸로 딜 많이 낼게.
둘.
내가 이거 수리할게, 수리.
아, 이 정도면 되죠?
나 이거 그냥 이거 두 개 장전시키고 그냥 하는데 탁탁 쏘면 되는 거 같느냐?
한번 보셈.
무민, 무민.
샤크님 한번 봐보셈.
아, 왜?
다 죽은 상태인지.
실 있어, 실?
실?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어, 있어.
실 좀 줘봐. 나 이거 수리 좀 하게.
응, 뭐야.
음.
얍투까지 줄 필요 없지 않나요?
야, 지금부터 우리 좀 화살이 많이 필요하거든?
필수.
응?
화살?
응.
화살 많이 필요하면은 닭이랑 자갈 많이 필요해.
그냥 닭 교배시켜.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
아니, 그거.
아, 그건 좀.
왜?
그런 걸로 좋아하지 마시죠, 좀.
읽은 건데.
형 닭한테 씨앗 주면 태어나. 닭한테 씨앗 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버렸다.
저, 이제 전
알아버렸대잖아.
님들 인챈트 테이블 안 만들 거임?
인챈트 테이블, 아,
지금 흑요석 캐러 갈 건데. 다이아몬드 곡괭이 되겠다.
무민, 무민.
노트야.
무민, 무민 경험치 좀
나 흑요석 캐고 싶어.
샤크밖에, 오, 씨,
있어?
어?
죽을 뻔했어.
샤크야, 샤크야,
무민 경험치 있어?
어,
응?
샤크야.
있지.
응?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너가 광질 갈 거야?
응.
어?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뭘 도와줄까?
일로 와봐. 그게
샤크 설마 다이아 칼은 안 만들었지?
안 만들었어.
내구도가 1이잖아.
그거 두
어, 다행히.
야, 이거 내가 두 개 줬거든?
개는 그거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야 돼.
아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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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얘따 더 좋은 걸 줬다.
어? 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구도 몇 남았어? 아니, 내구도래 경험치.
저기요, 노트야, 능력치를 보고 말해, 니가.
이거 흑요석 몇 개 캐가?
아니, 그러니까 경험치가 몇 남았어요?
어, 4개.
이게.
아, 저기요, 노트?
아니, 그러니까 봤으니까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한 말씀만 들어봐. 어?
어?
그걸로 경험치를 얻으면 그게 자동으로 수리된다고, 멍청아.
아니, 저거
그래?
수선이야.
짜증내는데 저거 밴 10분 시키죠.
수선이야, 수선.
아, 누구임?
수선이라고.
짜증 누구임?
무민이 째기.
수선이라고.
이거 화살로 쏘는데?
무민이요?
응.
샤크형, 샤크형 울타리 하나 더 만들어주라.
수선이라고, 그거.
무민님은 첫 번째니까 한 번 킥 시킬게요.
에?
무민님이 짜증낸다 소문이 들어서.
아, 바로 뒤에 주민말 하나 더 있어.
노트가 제 말을 안 들어서 그런 건데, 완전히.
무민, 그 노들가 말을 안 들어도 좀 부드럽게 말하면 되는데 넌 싸 짜증을 냈잖아.
아니, 몇 번을 말해도 말을 끊잖아요, 저놈이.
그러면 좀 친절하게 말해.
자, 보여드릴게요.
내가 먼저 말한 걸로 기억나는데.
로또님,
네?
야,
이리 오세요.
거쳐갔다.
네?
그리고 법에다가 짜증내기 금지인데 네가 짜증을 냈으니까
왜요?
말 잘 듣네.
이걸 맞는 거 맞지?
착한데.
뭐 하는 방임?
로또님 말하는 거예요? 로또, 누구 말하는 거예요?
샤크님.
2번 아니면 2번.
뭐
1번, 2번.
샤크님.
뭐야?
샤크님 석공 업그레이드 합시다.
맞아?
저,
어떻게?
이거 관통이란 책을 얻었습니다.
어?
1번, 2번.
어.
누가 말 안 듣는다는 거임, 무민님.
이거 노트가 이거냐 제가 수손이 있으면 경험치만 얻은 자동 수리라니까 제 말 안 듣고 그냥 뭐라 들어가요.
샤크, 샤크, 내가 왔어.
응? 잠깐만, 인챈트 테이블 좀.
내 손에 들린 걸 봐봐.
이제. 어, 뭐야?
말갑옷이야.
근데 안정 없으면은.
어, 미친. 저기 쟤한테 입히자.
입힐 수 있, 어? 얘는 철갑옷 입고 있는데?
샤크님, 샤크님?
응? 응?
어, 뭐야.
화살 한 발로 관통해가지고 화살 무한으로 쓸 수 있는 책 얻었어요.
줘봐.
샤크, 이거 봐봐.
석궁이요.
줘봐.
뭔.
샤크, 이거 봐봐.
어, 개멋있어.
이게 다이아 말갑옷이고, 어,
응.
하울아, 나 살아 돌아왔어.
어, 안녕.
뭐야, 황금 말갑옷.
어,
애플이가 왔다.
샤크, 그리고 이게 황금 말갑옷.
애플이 안 하면
그래.
애플이
이거 화살 줘봐.
왔어.
서버가 멈춘 것 같아.
이거 붙었어요? 아니, 네, 안 멈췄어요.
애플아, 오랜만이야.
나 살아 돌아왔어.
아니,
응. 샤크, 이거 봐봐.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어.
황금 말갑옷.
어, 봤어, 봤어.
야, 근데 목소리 좀 바뀌었다.
샤크님, 여기요. 한번 쏴봐요. 벽에다, 이거 사람 있는 데도 한번 쏴봐요. 사람 막 쏴봐야 돼요.
아,
아, 가만히 있어봐.
이 말은 이제 제 겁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저 화살 좀 남는 분 손.
<laughs>
이거 서로 개인 창고 털긴 없기다.
응.
아, 나 여기 못 나가.
다 같이 약속해, 개인
살려줘.
보기만 해도 돼?
상자 털긴 없기라고.
보기만 해도 돼?
보는 건 되는데, 개인,
많다. 아이템 많구나.
샤크님 안
야,
그래서
쏴요?
그거 다시 줘봐.
내가 털지 말라는 거야, 지금. 공사 오지게 하고 있어.
화살이요?
어이씨. 샤크, 다이아 곡괭이 있어, 지금?
뭐냐?
아니, 샤크님.
우민아, 그거 좀 만들어줘, 빨리.
어?
그, 빨리 구워지는 거.
자, 제가 여기 서
샤크,
어?
있을게요.
다이아 곡괭이 줘봐, 다이아 곡괭이. 내가 캐서.
응, 저기. 나 이미 캤는데, 이거?
샤크님.
어, 캤어?
샤크님.
네. 어, 그래?
아, 아씨! 저 한 명 한 명씩.
제가 여기 서 있을게요. 저기서 저를 여기서 맞춰보세요. 여기 벽에 박히게. 저기 나무 있는 데 살았는데.
잠시만.
화살이
그냥
이제 한번 저를
없네.
당근, 잠깐, 당근 키우지 말고 감자만 키울까?
쏴보세요.
나,
네, 쏴보세요.
나 화살이 있으면
그래야 될 것 같아.
봐봐요. 화살이 바뀌죠?
잠시만.
그리고 먹을 수 있어요.
그게 왜 무한이야?
아니, 저를 맞고 이거 다시 쓸 수 있잖아요. 거의 무한 수준이죠. 다시 먹는다고 하면.
오, 괜찮지.
수선이 내
아무도 가죽 안 가지고 있어?
아.
아, 여기 책 있다. 아, 진짜. 깜짝이야.
내 생각에도 이거 좀 렉이 심한 것 같은데, 이제?
나 이거 음식 빨리 구워지는 거 만들어주면 안 돼?
훈연기 샤크님한테 드렸어.
짜자잔.
얼른.
야, 렉 너무 심해요.
샤크, 일로 와봐. 샤크, 나 따라와봐.
에?
나.
렉 너무 심함. 서버 한번 껐다 켤까?
하울아.
이제 3부도 해야 되는데.
하울아.
응?
그거 껐다 켜?
자, 2부도 끝!
이거 샤크님한테 봐봐.